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목 잡기. <laughs> 어떤 사람이 출발선을 스타트를 해서 어떤 목표 지점을 향해서 힘차게 뛰어가야 할 텐데 그 사람의 발목을 꽉 붙잡고 놓아주질 않는 겁니다. 가지마! 못 뛰어! 여기 주저앉아! 이게 이제 발목 잡기죠. 우리나라 현대 정치사에서 이런저런 발목 잡기를 봤지만 이번과 같은 발목 잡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떠나는 대통령이 대통령 집무실 이전 비용을 안 주어서 그 발목을 먼저 잡았었지요. 그 다음에 국무총리, 장관, 인사청문회 전부 다 부적격, 부적격, 부적격. 이래서 정부가 제대로 출범조차 못하게 5월 10일 날 취임식 때 장관 내각이 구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정권 장관 2명을 꾸어와야 가까스로 과반 11명 채워서 그렇게 해서 첫 번째 국무회의, 임시 국무회의를 열었지 않습니까? 앞정권의 총리가 이 국무위원 제청하고 떠나고 이런 발목 잡기. 그런데 과거 역사를 보면은 발목 잡기를 했던 정당은 다 폭망했습니다. <laughs> 역사가 증명합니다. 첫 번째, 1998년 사례를 하나 말해보겠습니다. 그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DJP 연대, DJ하고 JP가 연대해서 정권을 잡았죠. 김대중 대통령. DJP가 연대를 했으니까 김종필 총재를 당연히 총리로 지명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때 야당이었던 한나라당이 임명동의를 안 해준 거예요. 김대중과 김종필의 발목을 딱 잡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는 것처럼 총리 서리, <laughs> 참 전무후무한 한국 역사에서의 총리 서리, 그것을 김종필 총리가 한 1년 했지 않습니까? 그러는 동안에 그 발목을 잡았던 한나라당의 지지율이 툭툭툭 떨어졌습니다. 폭락을 했습니다. 여야 지지율이 30대 26에서 37대 16으로 요만큼 벌어졌던 게 이렇게 벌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 들어와서 두 번째 국무총리로 이완구 총리를 지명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또 인준이 안 된 거예요. 뭐 부동산에 문제가 있다, 병역에 문제가 있다, 기타 등등 야당이 임명동의를 안 해줘서 그때도 아주 그 발목 잡기가 심각했었는데 그때도 지지율을 보면은 42대 24 여야가 더블 스코어로 발목 잡은 당이 폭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2022년 윤석열 대통령 정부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치고 올라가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은 쭉 빠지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그래서 뭐 여러 여론조사를 봤는데 약 15%포인트, 14%포인트 이 정도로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는데 보름 후면 선거인데 정당 지지율이 이렇게 벌어지면은 선거 하나만 하죠 뭐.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내홍을 겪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 발목 잡은 거 빨리 풀어줘라. 한덕수 국무총리 빨리 임명동의 인준해줘라. 이거 큰일 났다. 발목 잡기 프레임에 한번 걸리면은 민주당 지지율이 툭툭 떨어져서 6월 1일 날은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고 이게 전국의 17개 광역단체장 선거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빨리 발목 풀어줘라. 이러는가 하면은 안 돼! 하는 강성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계속 잡어! 대선에서 패배한 야당이 새 정부의 견제 수단으로 총리 인준과 장관 청문회를 활용했지만 국민들 시각에서 봤을 때는 국정 발목 잡기에 불과했다. 정권 교체기에 법사위에서 위장 탈당을 하고 본회의에 회기 쪼개기를 하고 국무회의 시간 변경 같은 온갖 꼼수로 검수 완박 법안을 처리한 것도 민주당의 지지율 하락에 한몫을 했다. 과거에도 거대 정당의 입법 폭주는 지지율 하락으로 이어졌다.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을 말합니다. 2020년 8월 임대차 3법 처리가 대표적입니다. 당시 민주당 지지율은 갤럽 조사에서 41%에서 33%로 폭락을 했다. 자, 지금 뭐 협치 말만 뭐 입만 열면 협치 얘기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도 협치를 강조하고 있고 또 이 더불어민주당도 협치를 얘기하고 있는데 누가 협치합니까?
물론 양쪽에서 한 발짝씩 다가와야지요. 거울을 보고 우리가 서 있으면은 내가 거울을 향해서 한 발짝 다가가면 거울 속에 있는 나도 나를 향해서 한 발짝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요인의 협치는 거대 야당이 해야 되는 겁니다. 의회를 5분의 몇입니까? 5분의 3 가까이 장악하고 있는 그 거대 정당이 협치를 하기 위한 조건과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강자가 먼저 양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의회에서의 강자가. 약자 보고 양보하라? 그거는 정치적 도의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그렇게 하다 보면 협치는 요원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의 국민의힘이 2024년에 그때 국회의원 선거에서 뭐 거대 정당으로 재탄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때 협치를 하려면 큰 정당이 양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협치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이재명 전 경기지사 인천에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173석의 거대 야당입니다. 국회 차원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는 173석 거대 야당, 국회에서 얼마든지 할 일을 할 수 있다. 이것은 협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이런 뜻이거든요. 국회에서 거대 야당을 이끌면서 이재명 후보가 힘으로 밀어붙이겠다, 이런 겁니다. 민주당의 다수 의석을 안겨준 2년 전 총선 결과에 아직도 자만하는 모습이다. 하지만 국정에 실패한 민주당은 그 뒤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그리고 지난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잇따라 심판을 받았다. 민주당이 연이은 선거 패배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성 없이 계속 의석수로 힘자랑을 한다면 발목 잡는 야당에 대한 국민의 심판은 계속될 것이다. 그것은 6월 1일 지방선거에서도 다시 한번 나타날 것이다. 네, 오늘 말씀은 조선일보의 홍영림 여론조사 전문기자의 칼럼을 상당 부분 인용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발목 잡기와 지지율 하락의 법칙, 이 칼럼의 제목이었습니다. 재밌죠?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